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저는 AI부터 공격하겠습니다. 모티스가 AI를 죽이네요. 후기자님이 숯불 속에 보입니다. 아임 타노스님 파워큐브가 벌써 4개째입니다. 헤라클레스님은 파워큐브를 아직 먹지 못하네요. 후계자와 어둠의 늑대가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후계자님이 죽었습니다. 저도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혹시 위험할까봐 궁부터 깔았습니다. 헤라클레스, 아이엠 타노스, 모티스님이 보이네요. 헤라클레스가 모티스를 먼저 공격했는데 역이용돼서 모티스가 헤라클레스를 죽였습니다. 생존자 4명입니다. 모티스가 쿵 하고 견제를 하네요. 아이엠 타노스가 모티스를 죽입니다. 늑대가 아이엠 타노스를 죽이고 쇼다운까지 왔습니다. 과연 승자는 누굴까요? 가슴이 두근두근 뜁니다. 그 결과는 바로 제가 이깁니다. 두 번째 경기 순위입니다.